와, 뭐라고 해야 되지? 시중에 있는 음식 중에선 없어요. 비슷한 맛이. 맛있습니다. <laughs> 박주희의 리뷰주이보. 여러분, 이번에 지구오락실 보셨나요? 지락실에서 영지님이랑 재영 작가님이랑 불닭볶음면 대결을 하는데 그 재영 작가님 불닭 레시피가 엄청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영지님 레시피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물 끓어오르면 면 넣고 다 익으면 물 40ml만 남겨주신 다음에 체다치즈 반장, 모짜렐라 치즈 한 주먹 넣고 잘 섞일 수 있도록 섞어주고 후첨 스프와 참기름 넣어주면 완성입니다. 자, 이렇게 영진님 레시피부터 먼저 만들어 왔습니다. 일단 마지막에 참기름을 넣어가지고 향이 고소하게 계속 올라오거든요. 어떤 맛일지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 농도는 꾸덕꾸덕 그 자체. 치즈가 두 개나 들어가가지고 꾸덕꾸덕합니다. 맛있다. 역시. 일단 딱 첫입 먹었을 때 참기름 고소한 향기가 먼저 입에 들어와요. 그 다음에 바로 불닭볶음면 맵나 했는데 바로 치즈 맛이 딱 때려줘요. 맵고 부드럽고 고소하고 그냥 이런 맛들이 지금 완전 다 조화가 됐는데 맛있다. 불닭볶음면에 어떻게 참기름을 뿌릴 생각을 했는지 우리 영지소녀 대단합니다. 한 번 더. 평소에 불닭볶음면 조금 매워서 못 먹었던 분들도 무리 없이 도전할 수 있을 정도의 맵기로 갑자기 줄어들었어요. 집에서 참기름이랑 치즈만 있으면 누가 해먹어도 맛있겠는데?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. 이런 맛의 불닭볶음면을 기본적으로 먹어본 게 오늘 처음이다.
완전 꾸덕한 느낌이야?
꾸덕꾸덕해요. 찰랑찰랑한 느낌이 아니라 꾸덕꾸덕한 느낌이다. 확실히 볶음면의 정석이다. 제가 먹어본 볶음면 중에 확실히 상위권에 있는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볶음면 최고. 이번에는 재영 작가 레시피입니다. 먼저 올리브유에 양파를 볶아주고 끓는 물에 면 넣고 다 익으면 물 120ml만 남겨주고 불닭소스, 볶은 양파, 체다치즈를 한 장 넣어주고 잘 섞어준 다음에 마요네즈, 계란 노른자, 그리고 후첨 스프를 넣어주면 완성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재영 작가님 걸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영진님 레시피보다 더 맛있다는 말들이 많은데 과연 어떨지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노른자랑 마요네즈가 있으니까 좀 섞어줄게요. 노른자, 와, 향이 방송에서 미미님이 떡볶이 향이 난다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왜 그랬는지 알 것 같아. 향이 익숙한 향이 나요. 맛있다. <laughs> 왜 재영 작가님이 이겼는지 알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이거는 라면이 아니라 요리 같은 느낌? 진짜 부드러워요. 치즈는 한 장만 들어가고 마요네즈가 더 들어갔잖아요. 근데 오히려 치즈 풍미가 훨씬 많이 느껴지는 느낌? 까르보 불닭은 오히려 영지님이 만든 게 까르보 불닭이랑 비슷하고 얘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. 불닭 느낌이 아예 좀 삭제가 된 느낌? 파스타 느낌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살짝 매콤한 파스타 정도? 오, 신기하다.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. <laughs> 진짜 맛있다. 정말 딱 정리해서 말하자면 불닭 맛이 많이 삭제되고 그만큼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맛있습니다. <laughs> 와, 뭐라고 해야 되지? 시중에 있는 음식 중에선 없어요. 비슷한 맛이. 한 번만 먹어.
아니, 어떤 맛이길래.
<laughs>
진짜 맛있다. 이게 진짜 시중에 없는 맛이야.
없는 맛, 그치? 희한해.
우와, 이거 진짜 맛있네.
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진짜 불닭 라면을 끓여 먹는 게 아니라 집에서 그냥 새로운 요리를 해 먹는 느낌? 해 먹어보세요, 이거. <laughs> 이런 반응 나올 거예요. 확실히 영진님 건 불닭볶음면을 맛있게 먹는 거, 그리고 재영 작가님 건 새로운 요리를 만들어 먹는 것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재영 작가님 거 꼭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시기 바랍니다.